그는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쉽게 남을 평가하고 얼마나 어렵게 자신을 성찰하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을 혹은 타인을 바꾸려 하지만 정작 자신을 바꾸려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의 말은 단순한 훈계가 아니라 깊은 회한에서 비롯된 통찰이었다. 그는 젊은 시절 누구보다 이상을 꿈꾸고 세상을 바로잡으려 했지만 삶의 어느 순간부터 깨달았다. 진짜 변화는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나는 다른 사람의 결점을 너무 잘 보았다. 하지만 나 자신의 결점을 보기까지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렸다. 톨스토이는 인간의 본성을 두려울 만큼 정직하게 바라보았다. 사람은 쉽게 비판하고 쉽게 충고하지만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데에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는 그것을 영혼의 거울을 마주보는 용기라고 불렀다. 그가 늙어갈수록 그의 글 속 주인공들은 점점 더 세상보다 자신과 싸우는 인물들로 변했다. 그것이 바로 톨스토이의 인간관이었다. 세상을 탓하기보다 나의 태도를 바꾸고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기보다 나의 언행을 되돌아보는 것. 그는 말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타인을 변화시키는 것은 쉽다. 그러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사람만이 진정한 지도자다. 그의 처세술은 단순했다. 세상은 나라는 존재의 확장이라는 것. 내가 바뀌면 내 말이 바뀌고, 내 말이 바뀌면 관계가 바뀌며, 결국 세상이 달라진다는 것이었다. 오늘도 우리는 누군가의 변화를 바라며 살아간다. 하지만 톨스토이는 묻는다. 그대는 스스로의 변화를 얼마나 진심으로 원하고 있는가? 진정한 지혜는 세상을 바꾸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바꾸려는 용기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그는 이미 오래전에 알고 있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내 안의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진짜 변화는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조용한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나 자신을 조금 더 이해하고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